전에 방송하다가 다시 끊겼어요. 저는 방송 끊기는 게 살짝 많아가지고 일단 아까 전에 시작했는데 갑자기 제가 방송이 중지되고 돌아와 보니까 제가 죽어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만든 탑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처음 할 때 한 미션 3개 그 중에 1개를 포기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포기한 미션이 낚싯대로 보트 타고 낚싯대로 낚시하기예요. 일단 좀비 죽이는 것까지는 할 건데 제가 여기서부터 잘렸죠? 제가 이거 만드는 거, 아이고, 아이고, 내가 아이고. 이거 상자 만들었는데요. 돌 10개, 철 30개, 철 30개, 금 50개, 금 50개, 다이아 64개, 나무는 다이아 30개 팔고, 그리고 제가 이미 다이아를 왕창 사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전쟁을 치르러 갈 거예요. 이번 편 안에 끝날 거예요, 아마도. 아이고. 아, 잘생긴 얼굴. 나무가 부족하네. 다이아 3개 이거 팔게요. 살게요. 나무. 제가 무기 하나씩 꺼낼게요. 대신 9개, 9개 없애기. 하나. 마구 꺼내고, 마구, 마구, 마구. 마구, 마구. 뭐야. 아니, 거미 뭐야. 거미 뭐야. 나가, 좀. 씨. 여러분들 언제나 조심해야 되는 게 생존이에요. 여러분 합니다. 아, 근데 이거 문제점은 렉이 살짝 걸려가지고 그게 문제인데. 또 해보자. 여러분, 제가 그때 말했던 공약인데요. 이거 방송 하루 이거 구독 6명이 넘으면 방송 하루에 하나씩은 꼭 찍겠다 했는데 구독 6개 빨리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방송 하루에 한 번씩 꼭 할게요. 파랑망토님 영상을 보시려면 파랑망토 유튜브에 파랑망토라고 치시고 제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다드라고 치세요. 그러면 영상들이 많이 어떤 얼굴 표시가 뜰 겁니다. 그럼 그 얼굴 표시를 누르면 저희가 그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제 왠지 모르게 이번 제가 말했죠. 이거 죽으면 끝이라고. 네, 죽으면 끝인데 살려줘. 제발 한 번만 살려줘. 거미가 가장 무서워. 거미가. 엥, 거미. 으아, 이거 죽으면 바로 끝입니다. 방종이에요. 아, 잠깐, 원래 헛, 헛, 무빙 shot? 아, moving shot? Moving shot? 명사수 다드 명다. 아니, 난 명다코. 아니지, 나는 명다코, 명사수 다드. 코지. 죽을 것 같지만 한번 갑니다. Moving TNT 터트리고, 잠깐, 핸드폰 바꾸고 싶어요. 아, 잠깐만 올라가. 안 돼! 여러분, 도망쳐요, 도망쳐요. 걸리면 죽어요. 걸리면 죽어요. 저 이거 죽으면 방송 끝나요. 방송 끝내기 싫어. 아, lag, lag, lag. 아! 점점점. 여러분, 좋았어요. 방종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 다대 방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